컨택할게요.
5, 4, 3, 2, 1.
거의 다 왔어요. 아씨, 미친 노클이 연속 3번을 실한가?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피하고.
치유해요. 산개 준비.
안강 상기하세요.
천상의 창가.
네, 뭉쳐요.
쫄 잡으세요. 정신고리.
짤 세지마. 네, 밀리들 이동. 탱도 같이 이동하시고.
3, 2, 1.
네, 탱 이동. 미리 이동. 안강하고 겹쳐, 이번 타이밍 때.
산개 준비. 바닥 조심하세요.
살아주세요. 살아주세요. 네, 여기서 딜 더해요. 딜 더해. 네, 탱 이동.
하방.
오케이, 탱 위치 찾으시고. 안강 와요. 안강 옵니다. 정면 조심하시고.
산개 준비. 3, 2, 1.
상계요.
밖으로 뛰세요.
네, 뭉쳐요.
쫄 잡으세요.
차단. 화신. 바닥 조심하세요.
네, 바닥 잘 피하고, 스턴. 잘했어.
보습.
피하고. 오케이, 됐어요. 쫄 정리 마무리하고. 네, 네임드 이동.
거기 아닌데.
차단.
네임드 제대로. 탱 살려. 이번 이제 곧 안광 오거든요. 생석 드시고.
산개 준비. 천상의 창작.
상황 같아서 빨리 들어.
여기서 안강 끝날 때까지 여기 있어요.
들어가.
레바 살려.
조심해야지.
네, 아직. 여기서 대길, 딜 더해. 바로 옆에 바닥 있으니까 조심하고 탱 이동.
3, 2, 1.
아, 이거 바닥 이거 너무 애매한데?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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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아무것도 없는데 저기 왜 깔려?
자, 이번에 미리 이동했어요. 이번에 다 겹치는 타이밍이야.
바닥 조심하세요.
다 겹치니까 미리 이동해.
오케이? 마다.
무빙 먼저 하세요. 무빙 먼저. 마지막에 겹치니까.
치유의 산개 준비.
안강 와요. 상계.
나한테 걸려라, 이건.
경호.
빠지고.
줄 잡으세요.
네, 뭉치고 쫄광.
차단. 정신고리.
짤 세면 안 돼요. 머리 조심하시고. 아직 대기. 네, 지금 네임드 이동 이제. 다음 거 치러 가요.
3, 2, 1.
일단 쫄만 치세요. 네임드 지금 피 거의 다 빠져가거든.
속으로 뛰세요.
뒤만 잘 빼고. 바로 다음 거 이동.
산개 준비.
이제 안강 와요. 상계 준비하시고. 지금 네임드도 같이 까자.
아, 누구야.
원딜들. 아, 그거 왜 밟아?
와, 진짜 왜 밟아, 그거를.
일단 그냥 해요.
사신,
지금 제집 올려요.
구슬 받으세요.
개인생기 올려. 개인생기 올리고. 됐어.
1번 누구지?
아, 이걸 넘겼어.
구슬 1구슬 받고.
모습,
선생님이 일단 1번.
구슬 받으세요.
자, 2구슬 포터님.
구슬 받으세요.
예, 3구슬 레반켈.
이제 앞에.
다음 블러드 올리고.
아, 도발 일찍 땡겼다, 저 아저씨. 아이고.
뒤에 그거 잘 땡겨 오세요, 이제.
구슬 받으세요.
죽기님들. 네, 4구슬 프리님이고.
구석으로 뛰세요. 밖으로 뛰세요.
안강 오니까 상계 좀.
재활,
프리님 다음에 이제 출혈님.
천상의 창조,
죽손해와.
구슬, 구슬! 가운데, 거기, 거기, 여기, 여기, 여기.
네, 5구슬 잘 맞고, 이제.
거기, 거기, 거기. 아, 구슬 좀 먹어봐, 빨리.
먹어야, 아, 오케이.
옆에
먹어봐, 오케이.
오,
바닥 조심하세요, 항상.
아, 씨발, 존나 놀래네.
잘 먹었다.
죽손 땡겨오고. 어둠. 옆에, 바로 옆에 그 바닥 있으니까 조심하고. 6번. 오케이.
구슬 받으세요.
좋아요. 네, 7번 이제 영억마님이고. 딜러 전발해줘. 레반캐 전발해. 전발 넣어.
데미지 받으세요.
오케이.
안강 오니까 상계.
구슬 받으세요.
7번이 먹고, 이제 8구슬 헤데님.
됐다, 이거.
전발 넣어줘. 8구슬 헤데님 올라가고.
전부 이제 없나?
구슬 받으세요.
마격 딜러를 살려야 되는데.
해야 돼.
네, 이제 9구슬 니르님이에요.
구슬 받으세요.
손할 사람이 생밖에 없다. 아, 생이 아니구나.
예, 10번 구슬 한피님이고.
3, 2, 1.
다 왔어.
버텨주라.
10번 구슬 한피 올라가고.
잡았다.
11번은 아재버거.
예.
구슬
부시지만 않으면 돼요.
몰라.
받으세요.
저 그냥 차단, 스턴 먹어놓고 그냥 냄새 폐지.
아.
야, 야, 냄새만 밀어, 냄새만 밀어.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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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바닥 조심하세요.
구슬 안 터지게 하고. 10세.
내려온다, 구슬 내려온다. 아.
아, 씨발, 진짜 죽겠네.
와.
야.